2023 노량 개봉기념 ESL 조선의반격 토너먼트 3, 4위전입니다. 남해의 작은 섬. 자, 먼저 일본의 천성님이십니다. 자, 그리고 조선을 선택하신 슈퍼조선의 조선입니다. 자, 이번 맵은요, 해전이 정말 다분히 의도가 보이는 그런 맵입니다. 네, 조선이 그 해군이 굉장히 좀 좋거든요. 조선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천성님이 첫 번째 경기 밑밥을 까시는데요. 동족전도 괜찮았었는데, 네, 굳이 일단 일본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는 이제 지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긴 합니다. 이렇게 12시를 경유해서 이제 갈 수 있는데 러시거리가 굉장히 멀죠. 자, 그래서 지금 믿음의 조반을 실천하고 있는 천성님 3번형 가시네요. 자, 그리고요, 일단 슈퍼조선님도 일단은 2번형, 3번형까지 가시네요. 네, 일단 초반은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갈 것 같네요. 그래서요, 비가 오면 이제 막히기 때문에, 네, 바다를 이제 진출할 수군 유닛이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ESL 같은 경우에는 이 바람의 영향을 배나 이제 비행 유닛이 전혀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행 유닛이나 이제 바다 유닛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네, 그 부분도 일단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과 조선이 조금 할만은 한데, 공중 유닛이 없는 이제 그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해보니까 굉장히 좀 불리하더라고요. 일단 비행선을 어떻게 대처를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좀 애매하다고 해야 될까요? 바다 유닛도, 그러니까 해상 유닛도 조금 애매해가지고, 네, 명나라로 하는 건 거의 뭐 자살하는 것밖에, 네, 플레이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나 조선을 해야 된다. 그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해상 유닛을 좀 잘 안 쓰는 게, 이게 이제 이동이 어쨌든 제약이 있기 때문에 비행 유닛 쓰기가 굉장히 좀 편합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제 비행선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고요. 목소리가 조금 큰가요? 네, 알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네, 마이크 소리를 조금 줄였고요. 자, 일단 정찰을 먼저 오는 쪽은 천성님이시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 말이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 가상을 좀 정찰을 꼼꼼히 해줘야 됩니다. 어디다가 이제 항구를 지을지 모르니까. 그렇죠. 이렇게 지금 천성님, 네, 가운데 이제 일단 본진보다는 일단 이쪽으로 한번 훑어주고 이제 대처를 하시겠죠. 자, 저녁이 됐고요. 근데 의외로 네, 갑사테크로 급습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어쨌든 천성님도 기습부대를 대비해서 일단 병력을 뽑기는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장 테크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자, 조금 놀랐어요. 이거 오히려 러시 올 수도 있습니다. 하원인가요? 네. 자, 하원 올라가고 고니시도 이제 생산하겠네요. 임진록은 리마스터 안 나오나? 네. 회사가 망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죠. 자, 슈퍼조선님도 이제 정찰을 가시네요. 네. 가다 말죠? 이 조선님이 이제 물량 하나는 정말 기가 막히게 뽑는 분이라서 해상 유닛을 생각하지 않고 지상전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이제 게릴라 전술이 좀 제약적인 맵이기 때문에 천성님이 좀 더 thank you죠. 해상 유닛을 가지 않는다면. 그리고 이 해상 유닛이 이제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이렇게 러시 견제가 가능하거든요. 나무 견제가 또 가능합니다. 아, 조선님 또 움직이네요. 저녁을 틈타서. 멀티 준비도 하고 있고요. 훈련도감 이제 올라가고 있고요. 영웅테크는 조금 살짝 느립니다. 아, 어쨌든 러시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천성님도 한번 보죠. 역시나 앞마당 쪽 가고 있고요. 고니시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무시하고 또 일꾼을 노려주려고 하는 심산인가요? 아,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거상은 이제 AK 인터랙티브라고 하는 새로운 회사죠.
거기가 막 임진록 소스코드를 가지고 있는지도 좀 의문이고, 이제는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글쎄요, 만들어 줄지도 의문입니다. 자, 슈퍼조선이 이진 부대를 또 보내는데 굉장히 병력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소수 병력으로 한번 게릴라 러시 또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슈퍼조선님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암울했던 조선의 한 줄기 희망처럼 새로운 파해법을 일본 상대로 만드셔가지고 상당히 좀 인상 깊은 경기를 보여주셨는데요. 자, 지금 방금 일을 끝내고 오셔가지고 녹초가 되었거든요. 체력에 좀 영향이 많을 것 같습니다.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천성님 아래쪽에 멀티 아주 잘 먹고 있고요. 이제 날이 밝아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격전지는 12시가 될까요? 아, 일단은 슈퍼조선님 12시 아래쪽에 일단 막로 라인을 좀 깝니다. 이쪽이 이제 이동 속도가 좀 느리기 때문에 근접하기가 상당히 좀 불리하긴 하죠. 12시를 최종적으로 먹어야 되는 사람이 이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이 선멀티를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먼저 공격하는 쪽은 일단은 네, 자, 일본의 천성님이십니다. 자, 일단 풍백설 한번 쏴주고요. 아하, 이거 어이구, 이거 회오리를 조금 예, 최대한 올려놔야 돼요. 자, 오히려 바다 쪽으로 조금 흡수, 예, 딸려 들어가가지고 지금 갑사에 조금 체력이 많이 깎였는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군도 이렇게 피해를 좀 받거든요. 자, 여기 못 올라오게 해야 됩니다. 자, 고니시 1.4 좀 해줘야 되고요. 자, 닌자가 상당히 잘 버텨주고 있고 와키자카 뒤에서 해주고 있어요. 아, 풍백술 너무 아파요. 자, 막로라인 깨졌나요? 아, 하지만 밀지 못하고 일단 호태. 아, 일단 한 번 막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렇죠. 지금 12시를 먹으면 일본이 좀 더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김덕령 여기 좀 있고요. 아, 결국에는 조선소를 일단 지어놨네요. 자, 판옥선 있고요.
자, 지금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이쪽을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조선님이. 자, 일단 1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갑차 나오고요. 자, 그리고요. 자, 선티를 또 가는 또 디테일. 이거 너무 좋네요. 네, 3시 쪽으로 일단 가고요. 전비가 지금 1900이고 조선 같은 경우에는 1400. 전비 입장에서는 조금 후달립니다. 자, 그리고 판옥선이 일단 나왔네요. 아, 판옥선이 좀 짤짤이 쳐주네요. 네, 판옥선이 좀 이게 좀 사거리가 조금 에바세바긴 해요. 아이고, 아이고, 좀 맞으러 오는 거 이거 너무 안 좋은데요? 이거, 아이고, 컨트롤 좀 해주지. 너무 딸려 들어갔어요. 수송선을 일단은 짓고 있고요. 하지만 일단 아까 천상님이 초반에 맵을 밝혀놨기 때문에 뭐 하는지 다 보입니다. 자, 3시 쪽 멀티 준비하고 있고요. 네, 어서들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천성님은 지금 12시에 풍부한 자원으로 물량으로 밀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전비가 1700이지만 이게 이제 이 막루에도 조금 쓰여 있기 때문에 병력이 생각보다 없습니다. 자, 수송선에다가 일단은 일부 유닛들을 좀 태웠고요. 아, 저녁인데 이거 봤나요? 자, 일단 내려갑니다. 아, 이것도 선멀티를 좀 가려고 하는 것 같네요. 지금 농부 태운 거 보니까. 갑사들 많이 뽑아놨고요. 거북선 개발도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전비 2000대입니다. 거의 다 채웠어요. 화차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래쪽 멀티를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슈퍼선생님. 자, 이쪽에다가 일단 방어관 짓고, 자, 일부 병력으로 자, 일꾼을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 심산인 것 같습니다. 안 내리나요? 인공지능? 네, 좀 내렸고요. 자, 저녁이 아직 많이 남아있죠? 자, 갑니다. 자, 이번에도 한번 일꾼 털어먹기 한번 시도해보려고 하고 있는 슈퍼조선님! 아, 지금 병력이 없기 때문에 빨리 내려와야 돼요. 아, 일꾼 털어먹기 이거? 어느 정도 좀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에라 모르겠다. 지금 천성님 그냥 들어가죠. 자, 일단 그렇죠. 좀 뒤쪽으로 해가지고 자, 막 느끼고 싸워야 돼요. 자, 기공신포 들어가고요. 자, 기공신포 잘 들어갔고, 자, 고니시 1.4? 아, 고니시 1.4 실패. 자, 무녀를 힐 하면서 1.4 실패했고요. 아, 지금 허준 잡혔어요. 자, 이거 밀리나요, 그대로? 아, 지금 일꾼은 거의 다 털어먹었는데 이거 한 번만 막으면 될 텐데요. 아, 일꾼의 풍백술! 이 판단 너무 좋았네요, 천성님. 아, 거북선이 나왔습니다만, 예, 이미 본인이 털리고 있는 상태. 아, 영화 같은 한 장면은 결국, 네, 영화는 영화일 뿐이다. 게임에서는 가차 없네요. 거북선 다 수몰됐고요. 자, 고니씨가 수려한 갑옷을 들고 있어가지고 죽기가 쉽지가 않아요. 거기다 무녀까지 뒤에 붙어가지고 다시 만피 채웠고요. 아, 곽재우가 있습니다만 역부족이에요. 자, 사명대사 풍백술 들어가고요. 아, 결국에는 GG. 아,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네, 천성님이 승리하면서 경기 세트스코어 1대 0으로 종료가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코어 1대